그건 멀리 안 돼?
아, 대박. 댕박.
멀리 안 돼?
지희와 민또의 안녕하세요.
아, 동영상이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맞아요.
그냥 생일 파티 해주러 가요.
이미 생일은 지났지만 그래도 이렇게 챙겨주는 게 어딥니까?
맞아. 지났다고?
어? 생일 어제잖아.
오늘 아니야? <laughs>
어쨌든 여기는 덕성여고 가는 길.
나 오늘인 줄 알았네.
우리 내가 다녔던 덕성여고. 여기가 1학년인가? 1학년 건물, 여기 3학년 건물, 2학년 건물.
야, 쟤네 왜 야자를 해? 쟤네 왜 야자를 해?
아, 대박. 나나니나니나니나나.
뭐야?
응. 김혜영이 오기 전까지 케이크 세팅을.
케이크 너무 맛있어 보여요.
홍대에서 유명한 10,000원짜리 1단 케이크, 슈케이크입니다. 뭐야 이거? 응? 아, 여기. 초가 여기 있습니다. 우리 혜영이는 22살.
여긴 어딥니까?
여기는 덕성여고 와타시가 다녔던 카와이하게?
진짜 맛있겠다, 저거.
뭐야? 아, 큰 거 두 개랑 작은 거 두 개라 했는데 왜 두 개만 줬지? 어떡하지? 괜찮아.
두 개만 주지 뭐.
그래, 뭐 22살이. 아, 여기 있네.
<laughs> 장난 아닐까?
와타시의 mistake. 두 개는 어디다 꽂힐까 볼까? 없네. 그러면 이제 불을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케이크를 켜놓고 기다리는 중. 뚜르 뚜 뚜 뚜르 뚜 뚜.
돼지가 달려옵니다.
돼지가 막 뛰어오네요. 뚜 뚜 뚜르. 너를 위해 준비했어.
아, 완전 고마워.
아, 영어로 할 뻔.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 아! 다시 소원 빌었니?
아, 못 불었어.
아, 어떡해.
지금 빌어. 그래.
자, 빨리 울어 이제.
아, 고마워, 얘들아.
생일 파티 안녕.
안녕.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